지연아, 드디어 기다려왔던 너의 결혼식 날이야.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앞 층에 식사가 마련되어 있는 필요 현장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라이 모르겠다.
응?
미슐린, 내가 미슐린 스타 one star 우리 가봤잖아.
언제 어디?
<laughs> 카레집도 가보고 개노 맛집.
어, 왜? 나 맛있었어.
그리고 미슐린이 있긴 한데 미슐린 one star 것 같아.
음, 나는 굳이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해.
예약?
응. 그냥 우리 마요르카는 어차피 자동차도 있으니까 우리가 찾아다니면서 구글 평점 보고 맛집 찾아다녀봐도 좋을 것 같아.
응. 응, 응,
안 피곤해?
응. 제 얼굴을 보세요.
뭐야?
왜? 어, 소세지가 역시 독일 거라 좀 다른데?
빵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도착했어, 도착했어.
좋아, 저기.
어? 와, 암스테르담 도착.
와, 와우. 키가 다른 종이 다른데 그걸 근데 자동으로 자, 옮겨주는 것도 있긴 한데 이게 너무 경유가 열 시간인데
어, 어.
여기 baggage 홀도 가고. 자, 지금 우리 상황이 어떻게 된 거죠?
저희는 환승을 <laughs> 하긴 하는데 환승을 하려면 열 시간 남았거든요. 근데 원래 계획은 그 사이에 저희가 암스테르담의 시내를 좀 돌아보고 갈 생각이었는데 절로 가면 나갈 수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네, 저 우리가 가려고 했던 곳은 환승하는 데여가지고 못 가는 것 같아. 어, 떨어졌어. 그러니까 우리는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데 우리 짐은 그냥 자동으로 그 어디지? 마드리드로 넘어가서 짐은 안 찾아도 된다고 했어. 그럼 일로 가는 게 맞네. Baggage hall.
시간도 많이 걸렸어요. 암스테르담, 아 네덜란드 맥도날드 한번 가자.
어, 좋지. 엘리베이터. 아니, 이거 다 막아놨어?
여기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자동으로 열어야 되나? 자동이 아니라 수동으로? 응, 튤립. 튤립의 나라답게 튤립 초콜릿도 있고 반고흐. 암스테르담에는 반고흐 미술관도 있어요. 어, 요거
이거 하자. 입에 물고 다니자. 고마워요. 네덜란드.
이거 무료인가? Excuse me, is this for free? For free? No fee? We don't need to pay for to go there? Yes. Ah, really?
아.
Oh, thank you.
빨리 아기 가지자 우리.
어?
빨리 아기 가지자.
갑자기? 왜? 이유가 뭐야?
더 늙기 전에.
돈부터 모아야 되지 않을까?
요즘에 뭐 애기 낳으면 돈 나오니까.
근데 진짜 딱 나왔는데 딱 중간이랑 똑같이 생겼어. 여기 면적이랑 이런 데가.
야, 어릴 때는 내가 너보다 훨씬 예쁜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어릴 때 못 봤니?
근데 크면 어떡해, 커서.
크면 여보 좀 닮겠지. 어릴 때는 걱정 안 해도 됐다. 어릴 땐 지연이만 안 닮으면 돼.
뭐야, 나 어릴 때 어땠는데.
내가 귀여운 편이지. 너는 너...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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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지금 터미널에서 아무 택시나 잡고 잤는데 요금도 안 물어보고 그냥 바로 짐부터 맡겼죠? 지금 주 <laughs> 요금부터 물어봤었어야죠.
제가 제가 이래요.
암튼 그래도 여기 다 정찰제 같아. 일단은 기사님께 주소 말씀드렸고 요금 물어보니까 한 삼십삼 정도 표준 요금인 것 같아요. 일단 좀 잘 가보도록 할게요. 힘들어 죽을 것 같아? 나중에 보면 웃기겠다. 음. 그래도 잘 무사히 도착했다.
음.
짐도 잘 찾았고.
음.
진짜 난 짐 찾는 게 제일 무서웠는데 진짜 행여나 안 나올까 봐. 아! 그리고 택시 기사님도 좋은 분 만나갖고 일단 잘 도착했고 못 먹고 잘 줄 알았더만 먹고 자고. 일단 오늘은 푹 자자고잉.
음.
엄청 일찍부터 여네.
마요르 광장입니다. 아침이라고 새벽, 아침 새벽이라서 그런지 지금 사람이 많이 없어요. 가게 문 연 곳도 별로 없고 지금 거의 정돈을 하거나 청소도 하고 준비하는 것 같아요. 하, 저희는 지금 마드리드에 있는 맥도날드를 가보려고 합니다. 짜잔. 어, English. 에덴. 베이컨 맥머핀이요.
여기까지 왔어요?
네.
아 진짜 추천 안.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이거 우리 안 돼? 맞아? 아, 이거 아니다.
어, 이거 아니다. 십팔 분 아니야?
아 모르겠다. 너 잠깐만.
십팔 분 맞아?
그래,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Bacon and egg 맞는데?
이거 네스카페인데 그리고 이거? 이거 small 카푸치노지.
어.
아 그럼 이거 맞나 보다. Small 카푸치노에. Small 카푸치노.
자기는?
난 모카. 난 더블 에스프레소 모카.
그 이거 그냥 주는 건가 봐.
아 뭐 그거.
영업 중인데?
쭉 가보자. 안내하세요. 올라. 안내하세요.
여기는 추로스로 유명한 산 히네스. 야, gracias. Gracias. 저는 to go 할 거예요. 가면서 먹을 거거든요. 여기 앞에서 일단 먹어보는 거 국룰. 여기서 한번 먹어.
바이바이.
Bye bye. Gracias.
너 먹어.
아, 먹어봐, 먼저.
너부터 먹어.
먼저 먹어.
너부터.
왜?
그냥.
음. 음.
음.
음. 음.
야, 그거 버리면 안 된다.
뭐? <clears throat> 여기 있어. 야, 맛있는데? 와, 맛있어요. 전 샤워기 필터를 꼭 가지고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한국에서 가져와서 어제 하루 썼는데 벌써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음. 홈다운에서 시켰고 쿠팡에서 이렇게 필터가 하나, 둘, 셋, 넷, 다. 총 열다섯 개. 여행하면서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딱, 딱 호주에서 먹던 맛이다.
아, 음. 뭐 어떤 거? 시저 샐러드에 있는 그런 치킨 커틀렛?
내가 만들, 만들어놓은 거랑 똑같아.
자기가 이거 만들었어? 어떡해?
음.
한 퍼센트다. 저희는 일단은 맛있게 먹고 지금 배터리가 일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짐을 챙겨서 공항에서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Adiós. 오!
오, 셀피.
번쩍 드시네. 여보는 리스본에 대한 첫 인상은 어때?
안 좋아.
왜?